와, 앞에 정다방 이런 거 웃어 오랜만이네. 씨. 정다방 올라와가지고 카라페 위에 있는 웨하스 겁나 먹고 싶다.
니 방금 뭐랬는데?
뭐라 했는데?
뭐라고?
아니, 정다방 올라와가지고 카라페 시켜가지고.
정다방이 뭐야?
조인네 앞에 정다방.
정다방 아니야?
그래, 정다방.
정다방 아니냐고.
그래, 정다방.
정다방이 아니고 정다방이라고.
그래, 정다방. 정다방이랑 정다방이랑 똑같은 거 아이가?
니 방금 정다방을 정다방이라고 했는데.
아, 그러니까 정다방이 정다방이 아니냐고.
정다방.
그래, 정다방.
정 내려라고. 정을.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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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방.
다방.
정다방.
정다방.
아프나 어디?
내 아픈 주민규 면부장, 오늘은 거제도 영상입니다. 300개 영상 중에 거제도 가게 리뷰는 여기까지 두 곳이라 오랜만입니다. 거제도 장승포 쪽에 굉장히 유명하고 정말 오래된 중국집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저기 앞에 하얀색 건물의 기둥이 파란 집이 중국집인데 여기 중국집이 거제도에서 제일 오래되었다고 하더라고요. 1951년 개업을 했는데 지금까지 71년이 된 거네요. 현지인분들은 잘 모르겠으나 관광객들이 많이 보였고 이 중국집에선 딱 세 가지 주문하시던데 그 중에서도 짬뽕이 정말 특이하다 못해 놀랬습니다. 내부는 1층과 2층이 있었고 저는 다섯 번째 대기 손님이었습니다. 1층에서 안내를 받고 올라오니 2층은 더 크네요. 일단은 메뉴판입니다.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 텐데 첫 번째로 먼저 삼선 짬뽕과 짬뽕이 있는데 이 집은 삼선 짬뽕만 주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주문했고요. 두 번째 주문은 삼선 짬뽕이랑 같이 꼭 주문하는 유니짜장입니다. 마지막은 이 탕수육인데 아쉽게도 소 가격이 25,000원이라는 그래도 맛있다길래 주문했습니다. 주문한 탕수육이 나왔습니다. 부먹과 찍먹이 경계선인데 무엇보다도 일반 동네 중국집 탕수육 소보다는 비싼 금액에도 불구하고 양이 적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이 집 탕수육이 또 유명하다더라. 맛있는 거야? 바삭바삭. 이번 소스 찍어서. 탕수육 25,000원 맛있는데 양이 좀 작네. 25,000원에 비해서.
에어컨 틀어. 이제 나온다. 응, 이게 먹어.
느낌 그대로 이야기하자면 아주 많이 바삭바삭합니다. 그리고 맛있는 탕수육이에요.
소스도 사과맛 안 나?
사과맛?
다음은 유니짜장입니다. 아시다시피 유니짜장은 간짜장과 정반대로 들어간 고기나 양파 개박살내서 나오는 게 유니짜장입니다. 제가 유니짜장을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들어간 재료가 뭔지 파악이 잘 안 돼서이기도 하고 무엇보다도 제가 임플란트 하기 전이라 치아 구멍구멍 사이로 저 고기들이 다 끼어서 싫더라고요. 면수가 조금 있어서 유니짜장은 5분 정도에 불려서 먹겠습니다. 이 집 시그니처라고 하는 삼선 짬뽕인데요. 제가 알던 그 일반 짬뽕이 삼선이 아니었네요. 큼지막한 저 새우 이름이 뭔지 모르겠지만 메인 피시 같고 오징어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국물이 너무 궁금했습니다.
내가 그건데?
우동?
우동에 후추 뿌린 느낌이긴 한데.
근데 약간 짬뽕도 맛이 있다. 차원아.
나쁘진 않아. 뒤에 끝맛이 시원해.
응. 그만 먹고 그만 먹고.
와, 맛있다 이건 아닌데 이거 어디서 많이 먹어본 것 같은데.
응.
어디서 이거 무슨 그거 뭐였더라? 아, 무슨
찾아라. 나가사키 짬뽕.
나가사키.
보통 이 나가사키 짬뽕이 일반 동네 중국집에서 취급하는 건 아니고요. 보통은 라면집도 아닌 이자카야 같은 곳에서 술안주로 나오곤 하는데요. 그 맛이 해물과 돼지 육수 섞은 맛에다가 불향이 가미된 맛이거든요. 근데 여긴 아니에요.
응, 나가사키 짬뽕 같은데.
색깔이 이렇다 해가지고 무슨 맛이지 이게 아니라 딱 먹으면 익숙한 맛.
나가사키, 나가사키다.
나가사키?
나 방금 그거 생각, 동경 야시장에 있는.
아니, 특별하다면 특별할 수 있고. 특이하네. 오, 시원하다. 국물이 약간 후추향이 좀 있어가지고 뭐라 해야 되지? 좀 깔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다가도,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해물 우동 맛이라고 해야 되나? 와, 이런 건 우리 와이프 줘야 될 것 같아. 입천장 까질 듯한 그런 바삭함. 그리고 들어간 고기는 촉촉한 게 아니라 들어간 고기도 바삭바삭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찍먹보다는 이렇게 부먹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야, 탕수육 이렇게 많이 안 먹는데 제가. 이 짬뽕 국물 조금만 좀 더 얼큰하게 해달라고 하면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이가? 저희가 아는 그 짬뽕이랑 이 삼선 짬뽕이랑은 맛이 거진 달라요. 새우 니 먹을 거지? 안 먹어? 내 먹어도 돼?
근데 짬뽕 좋아하시는 분이 이거 시키면 에이, 별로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다.
빨간 짬뽕 좋아하시죠?
빨간 짬뽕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도 우와 우와 이 정도는 없어. 다소 약간 좀 싱겁게 느껴지는데 기름진 맛 없는 거.
옛날 짜장 같기도 하고.
옛날 짜장 맛도 아니야. 그래.
원래?
짜장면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호불호가 있겠다.
응.
탕수육은 호불호 없어.
근데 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응.
호불호가 있지. 유니짜장이 다 먹고 나면 입안에 막 이것저것 다 낀가져 있어.
입안에 뭐 싱크홀 있나?
유니짜장 건더기는 알탕에 알 먹는 것 같다.
천화원 정리를 빠른 팩트만 전달하겠습니다. 자극적인 입맛 가진 사람에게 여기 유니짜장은 다소 싱겁게 느껴지고요. 짜장면은 돼지고기 기름진 맛도 있어야 되고 어느 정도 짭조름해야 된다. 이 집 유니짜장 호불호 있다는 걸 참고해 주시고요. 삼선 짬뽕 얼큰함보다는 시원함, 그리고 진짜 후추 뿌린 해물우동 맛이라 생각이 듭니다. 나쁘진 않고요. 한 번쯤 드셔도 괜찮을 듯한 가게 옆에 이런 식기류들이 있는데 햇빛 소독 목적인지 모르겠지만 주변에 차도 매연도 있고 파리들도 있다 보니 비위생적이다 생각이 듭니다. 짬뽕에 들어간 새우 있잖아요. 다행히 다 깐 거 여기 놔두시는데 위에 파리들은 좀 안 좋았고, 마지막으로 손님분들 식사하시는데 또 밀대걸레로 바닥에 닦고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있는 그대로만 이야기한 거고요. 일부러 차단해서 나쁜 말 하는 거 아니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